안녕하세요. 시니어 컴퓨터 프리미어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우리 타임라인 창에 보면은 요 타임라인 바로 옆에 있는 요 도구 창에 대해서 저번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렸는데 안 한 부분이 있습니다. 요 펜 축을 지그시 누르면은 요 사각형 도구와 그 다음에 여기서 만드는 문자 T 도구에 대해서는 수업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음, 저희들이 이미지를 이래 갖다 놓으면은, 자, 제가 영상을 이래 하나 갖다 놨습니다. 영상을 갖다 놓으면은 여기 효과 컨트롤 창에 기본적으로 있는 게 동작, 불투명도, 뭐 볼륨 채널 여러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제가 이미지를 이렇게 하나 갖다 놔 보겠습니다. 이미지를 갖다 놓으면은 효과창에 또 변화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영상이 엠피포를 갖다 놨을 때는 엠피포는 이게 비디오하고 오디오가 같이 딸린 거. 그러면 동작, 불투명도, 오디오, 볼륨 채널 이렇게 다르고, 그 다음에 이미지만 이렇게 갖다 놔가 이미지만 선택이 됐을 때는 효과 컨트롤 창이 또 달라집니다. 또 음악을, 음악이 안 들어옵니까? 자, 소리만 자 요렇게 오디오 채널에 갖다 놨을 때는 또 요렇게 달라집니다. 여기 뭐가 없습니까? 동작이라는 게 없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달라진다는 것을 예, 부연 설명을 드리고, 자, 맨 처음에 요 T를 누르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레거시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물론 레거시도 꼭 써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T를 선택을 하고 바탕화면에 그냥 바로 여기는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하면은 빨갛게 선이 생기고, 여기서 글자를 넣어도 좋다는 게 생기고, 요게 예, 우리가 영상 위에 또는 이미지 위에 바로 그래픽이라는 이런 게 하나 생깁니다. 오 초짜리 자막이 하나 생깁니다. 그래서 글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글만 예, 요렇게 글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글을 쓰고 옮길 때는 반드시 예, 선택 도구를 선택하고 옮겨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옮겨 놓으면은 조금 전에 요 효과 컨트롤 창에 텍스트라는 게 하나 더 생겼습니다. 요게 텍스트가 요 하나 생겼거든요. 예, 생겼습니다. 이게 글자를 자, 요거 옆에를 누르면은 텍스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요 금방 텍스트가 생겼기 때문에 텍스트 하나 생기죠. 물론 텍스트가 여기도 있고 요 그래픽에도 있습니다. 그래픽은 요 다음 시간에 바로 요도 좀 한참 공부를 해야 될 곳이기 때문에 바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기면은 요 하부 메뉴를 요렇게 열어보면은 텍스트에 대한 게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글꼴을 바꾸는 곳이죠. 글꼴을, 예, 글꼴을 바꾸고, 그 다음에 뭐 여기는 그 다음에 글의 크기입니다. 이렇게 예, 글의 크기를 바꾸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이제 여기는 뭐 그냥 문서 작성하고 꼭 같습니다. 우리가 문서 작성할 때하고 옆으로 눕고 크게 굵게 하는 건 같고요. 그 다음에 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은 색상을 변하게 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그냥 빨간 그리면은 예, 요렇게 붉은 글이 바뀌고요. 요 밑에 보면은 칠이 있습니다. 칠. 칠 밑에 참 선. 여기 체크하면 요건 선이 됩니다. 즉 테두리. 여기 플러스 여기 지금 일 점 영으로 되어 있죠. 요거를 좀 키우면은 자, 보세요. 자, 여기 화면을 보면은 요렇게 테두리가 주어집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뭐, 뭐에서 배경이라도 이렇게 체크를 하면은 그 다음에 요 불투명도가 요런데 여기를 요렇게 해보면은 요, 그렇습니다. 여기를 더 체크하면 이제 그림자, 글의 그림자, 또 불투명도, 예, 이번은 예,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냥 우리는 편안하게 여기서 칠과 선, 예, 조금 더 나아가면은 예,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이래 가지고 예, 글의 그림자를 나중에 주는 것인데 뭐 요까지는 안 하시더라도 그냥 테두리 깔끔하게 요런 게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내가 글이 완성이 됐으면 그 다음에는 Alt 키를 누르고 옆으로 쭉 당겨서 그럼 하나 복사가 되죠. 복사가 됐습니다. 이 글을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대로 여기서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자, 더블 클릭하면 바로 됩니다. 그냥 어떤 툴이 선택됐든 간에 더블 클릭만 하면 저렇게 영역이 잡히면은 지울 필요 없이 바로 또 붓을 쓰면 됩니다. 바로 글을 쓰면은 되겠습니다. 써볼게요. 아, 이렇게 바로 쓰면은 자, 바로 또 이렇게 글이 써집니다. T를 잠깐 써보두고, 자, 펜을 눌리면은 사각형 도구가 있습니다. 사각형 도구나 타원 도구는 다 같이 여기서 이렇게 쉐입 도구입니다. 자, 이렇게 선택해 놓고 제가 하나 이렇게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은 자, 역시 여기서 이제 모양 도구가 생깁니다. 모양 도구가 생기죠. 모양 도구가 생기면서 모양 하부를 보면은 역시 모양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서 칠의, 아니, 선에 선택하면 선이 생기겠는데요. 야, 이러면 하나의 쉐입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선을 선택하고 칠을 빼버리면은 테두리가 됩니다. 이미지 테두리. 그렇죠. 테두리가 되고, 테두리 색깔은 내가 이렇게 흰색으로 바꾸려면 정흰색의 에프 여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러면 흰색 테두리가 되죠. 지금 조금 잘못 그려가지고 조금 그, 자, 그렸는데, 자, 여기서 동작에 가서 좀 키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요 위에서 요 칠의 테두리도 크게 얼마든지 굵게 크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다 되고 난 다음에는 테두리도 그냥 Alt 키 누르고 이렇게 당기면은 예, 복사가 돼서 예, 테두리를, 이쁜 테두리를 쓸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기능이 또 있거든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은 쉐입 도구입니다. 여기에 있는 사각형 도구하고 여기에 불투명도에 있는 사각형 도구는 완전히 쓰임새가 다릅니다. 여기에는 불투명도는 다음에 제가 수업을 하겠습니다만은 여기는 마스크 도구입니다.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가끔가다 어르신들 이 혼돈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눌리니까 이상하게 되더라는데, 쉐입, 글의 테두리나 또 그 다음에 이미지의 테두리를 쓸 때는 예, 여기서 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자, 다 지우고 다시 글의 방석에 대해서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을 예, 정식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을 썼습니다. 글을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다시 사각형으로 글 위에 이렇게 덮어서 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모양 레이어와 텍스트 레이어가 생깁니다. 자, 모양 레이어는 모양 레이어 보면은 이렇게 생겨 있어요. 자, 그러면은 글자가 안 보이기 때문에 텍스트하고 모양 레이어 위치를 바꿔줍니다. 위치를 바꿔줄 때 이걸 그냥 바꿔주는 게 아니고, 자, 이리 열어놓으면은 바꿔주기가 힘이 듭니다. 이렇게 딱 다 쓰고 나면은 또 이렇게 닫고 이렇게 위치를 마우스를 끌어서 바꿔주면 이렇게 글이 보이죠. 자, 모양 레이어에 항상 옮길 때는 선택 툴을 선택하고, 자, 그러면 요 밑에서 글의 방석, 그러니까 글의 밑에 배경색이 좀 마음에 안 들면은 여기서 이렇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깔끔하게 보이죠? 깔끔하게 보이고, 자, 여기서 요 색깔이 너무 진하다 하면은 여기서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체크를 하시고, 여기 보면은 불투명도 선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좀 조절하기도 합니다만 웬만하면 막 그냥 쓰셔도 무난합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쓰시고, 칠은 여기서 색상은 또 바꾸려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바꿔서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자, 그럼 여기 다 됐으면은 다음부터는 자, 요 글자와 방석은 두 개인데 여기는 보면은 하나가 돼 있잖아요. 그죠? 예, 바로 쓰면 하나가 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복사는 이렇게 Alt 키 누르고 이렇게 쭉 당겨서 이렇게 쭉 당겨서 예, 복사를 해 쓰시면 돼요. 하나만 만들면 되거든요. 자, 그럼 요거를 또 글자는 더블 클릭해서, 아, 여기를 글자 선택하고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예, 바꾸면 됩니다. 자, 여기 바꿔줬잖아요. 그렇죠? 예, 바꿔줬으면은 또 이동 툴 선택하고 이렇게 해서 예, 이러면은 예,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은 돼. 자, 여기서 이제 다 쓰고 나서 요놈을 조금 변화를 주고 싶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새 그냥 이렇게 어떻게, 이제 물론 모션인데 모션은 공부를 따로 하겠습니다. 따로 하는데 간단하게 주는 방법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효과 창에서 효과 컨트롤 창에 와서 비디오 전환 효과를 가시면은 여기 보면은 뭐 밀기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여러 개 있는, 여러분들이 넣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기를 이렇게 이래 넣어 놓고 여기서 이래 보면은 자, 이렇게 나오죠. 마지막에도 또 이렇게 무슨 효과를 마지막에 이래 이렇게 하나 넣어 보면은 예, 요런 식으로 두 번째 거에 한번 더, 자, 두 번째 자막도 아, 여기서 뭐를 요렇게 여러분들이 편한 걸 하나 넣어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그냥 넣어보고 내가 잘 생각해 두었다가 요렇게 나타난다. 입니다. 글이 예, 요렇게 심심찮게 예, 요렇게 간단하게 다음에 모션은 다음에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T를 T를 쓰고 그 다음에 요거 방석을 피고 그 다음에 요 모양 효과 컨트롤 창에서 간단한 변화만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이어서 요 옆에 그래픽에서 하는 것을 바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